안녕하세요. 다육여사입니다. 오늘, 오늘서부터 내일까지 비 온다 그래가지고 다 들여놨어요. 안으로. 전부 다 들여놨답니다. 이렇게. 이제는 비 맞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들여놨어요. 다 들여놨습니다. 와사 수아베 레몬나이트 부용. 부용은 아직 색이 이 정도밖에 안 들었어요. 얘도 비를 그냥 한 번 더 맞춰도 될 것 같기도 하고, 얘는 그래도 일단은 다 들여놨어요. 이렇게 다 들여놨답니다. 물들이 이제 좀씩 들고 나는데 들기 시작했는데 양진도 많이 자라네요. 시크릿. 시크릿은 의외로 색깔이 뭐 상당히 예뻐요. 분지, 분지에서 얼굴이 색이 된 예쁘답니다. 스트로베리 아이스. 이런, 이, 이런 다육이 햇빛에 내놓으면은, 직광에 내놓으면요, 안에가 이렇게 마치 파충류, 파충류의 눈 같아요. 꼭 그런 생각을 했어요, 저는. 또 예쁜 다육이한테 비유하긴 그렇지만 진짜 똑 비슷해요. 이게 직광을 받으면은 다육이들이 이렇게, 이렇게 오므라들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되더라고요. 크리스마스 작은 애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어요. 이것도 오므라들고, 그 작은 파랑새, 요 핑크루비, 핑크루비가 바짝 오므라들었어요. 이렇게. 근데 약간 이게 여기까지 막 흐물흐물한데 얘를 비를 한번 맞출까, 되게 물은 주긴 줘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말라가지고 완전 오므라들었어요. 여기 노브라도 예쁜 색깔로 이렇게 물이, 물이 들었고요. 예, 큰 시크릿 색깔 진짜 예쁘죠. 시크릿이 의외로 색깔이 예뻐요. 성밍이는 자구만 잔뜩 달리고 물은 아직 안 들었어요. 다 들여놨어요. 티피도 들여놓고요.
자구를 단 파라구나. 파라구나. 이 자구 때문에 약간 삐딱하게 심었는데 얼굴은 참 예뻐졌네요. 양노. 양노는 말할 것도 없고, 요거 피치센크림. 요거는 따로 사다 심은 건데 요것도 이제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얼굴이 오므라들면 여기다가 합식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점점 얼굴이 동그래지고 있네요. 여기다 합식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온슬로우도 바짝 공처럼 오므라드니까 여기 가운데가, 가운데가 꼭 눈 같으죠. 우리 집 파랑새 큰 거 물이 많이 들었죠, 그때보다. 그 얘네들은 잎장이 두꺼운 애들은 아무래도 물이 빨리 고파진 않아요. 잎장이 두꺼우면. 그래서 저런 창 종류가 좀 키우기가 수월한 것 같아요. 미니고상 물 많이 들었네요. 요거 러브는 보나마나 뭐 색감이 뭐 매일 봐도 환상적입니다. 러브. 문가디니스, 문가디니스. 이것도 바짝 오므라들었답니다. 블루 오리온. 이것도 단단하고. 오팔리나. 밖에서 엄청 많이 자랐어요. 오팔리나. 핑크로즈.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. 라울. 우리 집 튼실한 라울. 와, 대단하네요. 라울. 이거는 그 저번 때 적심한 애들 많이 컸죠. 이것도. 연복. 에그리나. 이게 한 몸인데 자구가 어마어마하게 달립니다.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웃자라지도 않고 너무 예뻐요. 이거는 진짜 나 이거 신기해. 이게 시크리나인데 색감이 완전 노란데 이게 영상으로는 초록으로 나오네요. 진짜 보니까 너무 노래가지고 이렇게 물드는 다육이는 처음 본 것 같아요. 그냥 붉은빛이 별로 없고 완전 노랑인데요. 점도 있으면서.
참 신기하네. 완전 영상에는 초록으로 나오네요. 옛날 점없는 시크리아는 이렇게 초록색이거든요. 이건 근데 이거는 완전 노랑이에요. 노랑색. 러우, 러우 철화. 이렇게 물이 많이 들었답니다. 햇빛을 봐야 물이 잘 드네요. 이렇게 물들고 있어요. 또 나중에 또 화분 만들었으니까 이제 가을에 화분갈이 해줄 거예요. 우리 집 골든글로우. 붉은색이 좀 더 많아졌네요. 예쁩니다. 이렇게 다 들여놨어요. 러울. 묵은둥이 러울. 십 년 묵은 러울. 라울, 라울. 러울이 아니고 라울. 찍다 보면 말이 그냥 헛나오네요. 또 색이 붉은 빛이 더 많이 돌았어요. 이렇게 색이 더 많이 들었어요. 물이. 진짜 통통한 게 예쁘네요. 와, 진짜 멋있네요. 그래서 다 들여놨어요. 이렇게 다 들여놓고 더 이상 이제 비를 맞추면은 장마도 오고 그래서 안 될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다 들여놨답니다. 어마어마하게 크게 벌려놨어요. 그냥. 오늘은 비를 피해서 들어온 우리 집 다육이들 소개한 겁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